저희가 이제 내일 숙소를 옮겨요. 그래서 오늘 다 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laughs> 너무 힘들고요. 여기 호텔에서의 마지막, 이제 플랫을 가는데 저희 룸투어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문에서 딱 들어가면 이제 여기에 옷장이 이렇게 있고 신발도 엄청 많았었는데 다 집어넣고 내일 신을 것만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도 옷이 가득했는데 네, 다 치웠습니다. 내일 입을 옷만. 누가 봐도 정연이 침대, 현주 침대. 여기 이거 왜 없냐면요, 액자가 갑자기 앉아있는데 떨어진 거예요. 진짜 누워있었으면 진짜 대가리 나갈 뻔했어요. 그리고 여기 우리 테이블, 여기 이거 있고, 그리고 부엌이에요. 이제 거의 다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놨어요. 중요한 대선. 그리고 아직 냉장고에는 음식이 있어요. 가기 직전에 그거 다 치우려고요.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옆방 우리 자주 나왔던 두 친구가 와가지고 같이 저녁을 먹을 거예요. 사실 저녁이라기보다는 야식? 라면 2개. 이거 저희 숟가락 젓가락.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화장실은 저희가 이미 사용을 했어가지고 좀 더러운데 이거 유럽 필수템 아시죠? 이것도 원래 저기에 달려 있었는데 저희가 내일 이사를 해야 되니까 다 이렇게 분해를 해가지고 말리고 있고요. 여기 우리 맨날 수건 갈아주셨던 장소, 그리고 거울, 그리고 어메니티도 다 훔쳐갈 생각이고요. 그냥 깔끔합니다. 저희 친구들이 이제 올 여기 옆방에 살거든요. 제 친구 방에 살고, 그리고 옆에는 아는 언니 살고 그랬는데 여기 완전 추억에 곁든 호텔인데 저희가 한 달 살고 이렇게 떠나갑니다. 좀 아쉽고 아무튼 그래요. 너네 타이밍 완전 좋았어.
어, 밥이.
너네 앞접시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
다시 한번 헹궈야 되겠다.
소영아, 나 내일 가는데 어때 기분이?
아, 슬프다. 이거
3차야?
더 없어도 돼?
잘 잘 먹으세요.
응. 그런 건 왜 찍는 거야?
그냥 내 마음이야.
꼭 넣어줘.
나 가는데 어떻게 생각해?
슬퍼.
아쉽지.
너무 슬퍼.
나 없이 살 수 있어?
못 살지.
살 순 있겠지, 난. 12시 15분에 끝나는데 바로 집에 간다고?
때때로라는 말 진짜 오랜만에 들어요.
때때로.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동미야, 그냥 얘를 데리고 가.
집 안에 갇힌 정연이 <laughs> 완전. 어떡해. <coughs> 그래야 되나? 알겠어. 나 이제 학원 가야 돼. <laughs> 내 팬티 접어주는.
진짜 엄마 말고 또 솔직히 저이잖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여기다가 짠 예쁘게 됐죠?
다 먹고 싶은
우와. 정연, 내 팬티 접어주셨어.
아, 약 먹는 거?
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예요, 여러분.
귀여워.
약간 정보성은 없어요.
그 알려줘야지 하루에 몇 번 마셔야 되고.
응, 응, 응.
이거를요?
아니
왜
정보성 그냥,
얘는
먹는지,
나 그냥 아파서 먹는 거.
정보성 그 유튜버가 아니에요.
왜 어떻게 아프지?
<laughs> 제가 맨날 얼만데 어떻게 하면 된대 해도
기침 그런 거 다 얘기해줘야 돼. 그리고 박스를
명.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러고 말아요.
보여줘야지. 이거를 이제
왜 다 언니들이 열정적인데.
다른 사람들이 이제 정보를 알아야 되니까 이거랑 가격까지 알려줘야지.
맞지? 여러분, 몰타에서 아프다.
가격까지.
약국을 가요.
약국에.
그러면 이제 기침이 나온다 하면 이걸 줍니다. 이거.
근데 릴리는 저거 받아왔잖아. 왜 달라?
다른 것도 있어요. 이건 살짝 fresh해 보이는데, 그쵸? 완전 상쾌해 보이고, 이건 살짝 여기 폐근이 <laughs> 너무 아파 보여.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네.
먹방.
하루에 세 번 마셔야 된다고 딱 얘기해줘.
하루에 3번 마셔야 되고요.
그 이상은 안 된다고 해줘.
그 이상 안 된다고 적혀 있어요?
어.
그 이상은 절대 안 된대요. 의료 종사자 언니가 절대 안 된대요.
그게 아니라 그 박스에 써져 있어.
써져 있대요. 이거 잘 읽고 먹어야 돼. 또 나는 nurse 언니랑 이제 의료 종사자 언니한테 물어봤으니까 또.
아, 가격은 말 안 해도 가격.
가격 또 말해야 돼.
7.89.
<laughs> 7.98 유로입니다.
개 비싸네.
유로예요. 이거 먹고 제가 며칠 안에 나왔는지 <laughs> 15mm 먹어야 돼.
아, 근데 약병이 되게 귀엽다.
그러는 걸 처음 봤어.
그러게, 나도.
보통은 다 브라운 식품 병인데.
연주 씨 맛은 어떤가요?
맛은 너무 맛있어요.
맛있나요?
이거 원샷 가능.
오.
싹 가능.
여기 아스톨랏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거실이고요. 소파 푹신하고요. 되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 주방.
조심, 조심.
주방. 숨어있는 친구들, 나가있는 친구들 있고, 여기 이렇게 칸 나눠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응.
이렇게 보여드려도 되나? 어쨌든 이렇게 여기에도 있고 나눠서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누가 안 씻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좀 더러운데 이거 누가 안 씻는 거지? 자기 아니라고 하시는데 여기 이렇게 더러운 토스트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여기서 계속 살던 분들이 이제 가기 전에 그냥 남은 거 모아둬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네, 그리고 이런 거는 다 원래 기본으로 있던 것들이랑 이제 가져오신 것들. 아, 방. 아, 여기도 <laughs> 여기 테라스고요. 여기 담배 피는 친구들 여기서 담배를 피고요. 그 옆 플랫 있고요. 이렇게 이어지는 통로가 있어요, 여러분. 자, 방이 저희는 3개예요. 일단 저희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희 방은 이제 A, B, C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C고요. 네, C고요. 그리고 저희는 2명이서 사는데 그 방에 화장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 방이 되게 넓고 딱 봐도 누가 제 침대인지 알겠죠? <laughs> 이거 왜 클로즈업 하냐고요. 화장실도 되게 넓어요. 화장실도 되게 넓습니다. 한 사람당 이렇게 한 개씩 배정을 해줘요.
옷장, 옷장, 옷장.
그래서 제 거 여기 있고, 그리고 정현이 거 이쪽에 있어요.
응. 아, 다 따로 있구나.
네네. 그리고 우리도 테라스가 있어요.
응, 응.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저희 그 아스톨랏의 장점은 에어컨 아닙니까? 아, 에어컨 아니겠어요? 아, 없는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다음 방 구경 시켜드릴게요. 언니들 방 가도 돼요? 오. 허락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A방이고요. 네, 이렇게 이래요.
언니 건 되게 깔끔하다.
여긴 깔끔하고 여기는 조금.
여기도 이 정도면 깔끔한 거 아닌가?
근데 여기 살짝 언니 아들인데 전기장판을 아직도 <laughs> 6월달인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고요.
응.
그리고 여기 세탁실. 저희는 세탁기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 다른 어학원들은 이 세탁기도 돈을 내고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세제들이나 아니면 그냥 기본 그런 것들은 저희가 플랫들끼리 돈을 모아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방에 화장실이 안 딸려 있어서 공용 화장실 4명이서 쓰는 데죠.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아니 왜 냉장고 보는 척 하는 거예요? 일부러?
매우 더럽죠?
매우 더러워요.
카메라맨 침대입니다.
방이에요. 여기 침대.
이렇게 있고
여기 근데 테라스가 있어서 좀 햇빛이 잘 들어요. 그쵸? 크게 있어가지고. 여기 책상이 있고 그 옷장이 있어요. 다 끝이에요, 여러분.
Close 멘트.
어?
Close 멘트 이제 마무리.
클로즈. 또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봐줘서 그냥 고맙다.
너무 봐줘서 너무 고맙고요. 여러분의 궁금증 해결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아니, 밖에서도 찍어야지.
응, 밖에서부터.
엘리베이터부터 찍어야지.
아니 1층부터 찍어.
어?
아니, 그러니까 밖에서도 얘를 찍고 있고 안에 문 열면 들어오는 것도 원래는 여기 밑에 1층 들어오는 것부터 찍어야 돼.
두 개? 아래. 아니 근데
아니야, 그 입구부터 찍어야 된다니까.
아, 또 입구부터 찍어야 돼?
입구부터. 응.
아니 입구가 돼요. 이 언니가 입구가 돼.
아니 언니 당연히 입구부터 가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아니, 그러니까.
그거 좀 이따 하면 안 돼요, 그거는?
그럼 내가 말 안 하고 찍어 올게. 네.
아니 내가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내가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